네, 돼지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초월입니다. 예, 돼지띠 여러분들의 이 2023년 하고도 10월 운세를 봅니다. 10월달은 계묘년 임술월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한로라고 그래가지고 한로부터 시작해서 상강 지나서 입동 딱 되는 때까지가 임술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렇다 그래가지고 <laughs> 11월, 이게 이제 10월 7일 8일 되겠죠. 그때 딱 들어서냐 이 운세가 그런 것은 아니고 이제 10월 초 되면은 이 임술이라는 그 기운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칼로 자른 듯이 그럴 수가 없잖아요. 사실 이 24절기도 그렇잖아요. 입추가 와도 덥고, 춘이 와도 춥고, 그런 것이 24절기입니다. 우주의 기운이고, 우리한테 다 오늘 왔을 때는 조금 늦다 이거예요. 지구에 왔을 때는. 자, 그러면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은 어떤 기운이 있는가? 10월 달에 해묘미를 해가지고 이제 뭔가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있었으나 잘 안 됐던 분들도 있었을 것이고, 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무언가 내가 뭔가 시작하면은 다른 사람들이 따라주는 것들도 좀 있었을 거고, 좋은 사람 만난 분들도 계셨을 건데, 술해라는 거는 이제 조금 마무리를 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하지 않았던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지금도 늦지 않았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다. 특히나 술해, 이 가을이 왔을 때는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그것이 바로 이 술해의 물상이다 라고도 설명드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 임수라는 그 기운이 있잖아요. 그게 여러분들의 본기에 있다. 본기다. 이게 근본 본이다. 그러면 그거를 이 천간으로 올려버렸잖아요. 그러면 내가 나서야 된다. 내가 나서야 될 때이다. 경쟁해라. 이 계묘년 임술월이라는 그 글자 자체가 우리한테 운으로 딱 왔을 때 우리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들이대. 좀 나서. 해야 돼.
주저하지 마라. 이렇게 The Sun 카드. 그리고 애정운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표현해야 된다. 그리고 건너가야 될 때 있으면 건너간다. 그리고 초대할 사람 있으면 초대한다. 싸울 사람 있으면 싸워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해수가 여러분들이 이 주체 내가 I 로 봤을 때 이 인오술 술자가 왔다라는 거는 뭐예요? 이게 해묘미가 인오술 <laughs> 이게 천살이다, 천살. 그러면 내가 주체예요. 이 운이 왔을 때는 내가 천살을 발휘할 수 있다. 천살이 또 나에게 올 수도 있다라는 건데 내가 조금 더 좀 적극적으로 나서면 천살을 받을 수 있다. 천살 중에 긍정적인 거 있잖아요. 조상의 기운, 그리고 윗사람한테 인정받는 것, 이런 것들을 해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새로 공부하시는 분들 공부 시작하기 좋은 것이 이 술해, 이것이 바로 다 수축하러 들어가는 거거든요. 수축하고 응고한다. 수의 작용으로 들어가는 그 문턱에 있다. 그래서 이것을 철나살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죠. 하늘의 기운을 내가 알고 싶다. 이렇게 해서 우주 공부 이런 거 좀 하시면 좋아요. 철학. 자, 저거는 순서대로 한번 보죠. 95년생이나 이 을해라는 글자를 가진 분들이 임술이라는 월이 왔을 때는요, 수생목 해주는 기운이 좀 많아지네요. 근데 그러면 나는 바로 목극토 할 수 있다. 목극토라는 거는 적극적으로 나선다. 나의 부동산, 나의 공간을 찾아서 직접 나선다. 내 공간을 확장한다. 내 영역을 확장한다. 그것을 해외로, 그리고 좀 더 이상을 높여서 더 선 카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가주시면 좋다라는 것. 95년 분들은 아직도 청년이라는 말씀을 듣잖아요. 95년생들 좀 더 힘차게 이렇게 직장 운을 좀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있고요. 을해라는 기운은 공부, 을해일주들 그러면 공부하기 좋다. 이런 거 타로 명리. 저는 지금 강의를 안 하고 있습니다만 좋은 선생님들 많잖아요. 자, 47년생들이라든지 정해일주가 임수를 맞이했다. 정임합이네요. 나와 뜻이 맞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이 같고 또 우리가 하고자 하는 그 목표가 같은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게 반갑죠. 어쨌든 사람은 단체에서 살아야 된다. 혼자는 아니다. 이 혼자가 이렇게 둘이 되고 둘이 또 이렇게 넷이 되고 <laughs> 이런 게 또 넷이 여덟이 되고 여덟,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은 어떤 단체 생활하기 좋은 때이다. 그리고 애정사도 올라간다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59년생, 타로 카드는 뭐 무시무시합니다. 기해일주 혹은 기해일주가 임수를 보았다라는 거죠. 나는 습토가 습토인데 이 술토는 이 건조토를 보았다라는 거거든요. 거기다가 이 임수라는 거를 좀 섞었어요. 내 기준에서 내가 리더가 돼서 이렇게 뭔가 실행한다라는 것이고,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낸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만이 잘할 수 있는 것들을 탁 찾아내서 하는 게 좋겠고요. 또 뭔가 좀 경제활동에 있어서 사주로 보면은 새로운 구직활동 이런 것들도 상당히 괜찮은 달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기토 타김이라 그래가지고 이게 뭐 안 좋다 이러는 분들도 계신데, 그것보다는 내가 좀 더 사람들과 좀 뭉치면서 할 수 있는 일은 하고 걸을 건 거르고 해주셔야 된다라는 건 있고요. 유의할 점은 뭐냐면 <laughs> 이 사람 저 사람 다 만나다가는 내 돈 많이 쓴다라는 거 있어요. 자, 71년생들이라든지 우리 신해생들 많죠. 신해라는 글자. 신해가 바로 나체 도화살의 이 욕지, 목욕지에 있다고 그러거든요. 목욕하는 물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임술이라는 글자를 보았다라는 거죠. 금생수 하는데 또 금생수 하게 돼 있네요. 근데 토생금 하면서 금생수 해준다라는 거는 나의 활동에 도움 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윗사람, 아까 말씀드렸던 천살, 그리고 동료 중에서도 나보다 경력이 좀 더 있는 사람들이 나를 좀 이끌어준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71년생들 좀 윗사람한테 정보 자문 구해주시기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 83년생들이라든지 계해일주들 임술이라는 글자가 왔습니다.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경쟁은 해야 되겠죠. 그리고 그 경쟁이 시험 경쟁 좀 빡세게 좀 해야 되겠다라는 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새로운 공부, 이제 새로운 목표 이런 것들이 생겨나고, 내가 사람들 좀 초대해가지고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오히려 그런 기회가 생긴다, 영역 확장의 기회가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수 그리고 돼지띠 분들 여기까지 해석할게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